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탄소년단 진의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진에게 페이스북이 남다른 애정을 드러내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5일 자정 하이브 뮤직이 공식 SNS를 통해 공개한 진 버전 버터 콘셉트 클립 영상에 페이스북 앱 공식 계정이 석진아리를 드러냈는데요. 진은 영상에서 화려하지만 청순한 이목구비로 시선을 잡아끌었습니다. 감각적인 리듬이 흘러나오는 가운데 다채로운 조명 아래 스마일 표정이 그려진 풍선을 손에 든 지민의 맑게 반짝이는 눈망울과 조각같은 미모는 보는 사람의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우아하고 매혹적인 진의 모습은 뜨거운 글로벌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페이스북 공식 계정은 진의 영상에 댓글로 seokjin is our butter half, 석진은 우리의 버터 하프다 라며 버터를 나타내는 노란색 하트 이모티콘과 함께 진에 대한 깊은 애정을 나타냈습니다. 버터 하프는 발음이 비슷한 베러 하프라는 의미로 소중한 반쪽이라는 뜻입니다. 이에 팬들은 와, 너무 귀여워, 석진이는 우리의 버터 하프, 석진이는 우리의 반쪽이지, 석진이 너무 소중한 거 맞지, sweet하다, 진짜 미국이나 해외 공식 계정들도 진 티저 반응 엄청 뜨겁더라, 너무너무 잘생겼어, 잘생겼다는 표현이 초라해질 만큼 우아하다, 사람이 아닌 것 같다 등 뜨거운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이번 진의 영상에 대한 세계 각국 공식 계정들의 애정 공세는 이것뿐만이 아니었는데요. 영상 공개 직후 아마존 뮤직 공식 계정은 눈과 보라색 하트 두 개의 이모티콘으로 관심과 애정을 드러냈으며, 미국 최대 라디오 방송사인 아이하트 라디오는 느낌표 이모티콘 여러 개로 진의 영상에 대한 감탄을 나타냈습니다. 아이하트 라디오의 프로듀서인 JJ 렌은 매우 흥미있고 기다려진다 라는 트윗을 남겼습니다. 미국 BuzzFeed Quiz 공식 계정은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멤버는 진이라고 밝히며 네티즌들에게 방탄소년단 중 최애가 누구인지를 물었으며, 미국 라디오 Channel 955는 연신 oh my god을 외치며 더 기다릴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미국 방송인 Hani Fadzil은 진의 콘셉트 클립을 너무 사랑한다는 글을 게시해서 사랑을 전했습니다. 그 외에도 다양한 미국 라디오 공식 계정과 브라질의 트랙리스트, 콜롬비아, WNCL 97.9의 공식 계정을 비롯해서 싱어송라이터 제나 앤드류스 등 여러 유명인들의 공식 계정들도 진의 클립 영상을 게시하며 깊은 애정과 감탄을 나타내 눈길을 모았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진이 멤버들에게 화 한번 내지 못하는 천사같은 맏형미를 뽐내 팬들을 설레게 만들었습니다. tvN 예능 프로그램 출장 15야는 지난 7일 5분간의 TV 방송에 이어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방탄소년단 자차 예능 프로그램 달려라 방탄과 콜라보레이션 방송을 공개했는데요. 첫 방송에서 나피디 등장에 깜짝 놀란 멤버들은 인물 퀴즈 등을 거쳐 출장 15야 분위기에 녹아들었습니다. 풀세트에서 음식을 다 빼앗기고 라면과 삼겹살 남은 상황에서 진이 배우 조여정 씨를 맞추지 못하며 멤버들의 아우성을 받았는데요. 삼겹살과 라면만 남은 상황에서 정국이 마지막 라운드에서 한 번 더 실패하여 결국 기본 제공되는 밥과 김치만을 먹어야만 했습니다. 이어진 코너는 자네 지금 뭐하는 건가? 로 멤버들은 각자의 미션을 뽑고 문화상품권 70만원어치를 걸고 사력을 다했는데요. 진은 상품으로 문화상품권이 걸려있다는 말에 게임 캐시로 질러야겠다며 승부욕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진은 메추리알 100개를 까야 하는 미션을 받게 되었는데요. 정말 극악난이도의 미션이라 생각되는데 게임이 시작되자마자 멤버들의 견제가 빗발치는 가운데 거의 반포기 상태의 진은 유유히 메추리알 바구니를 가져와 대놓고 미션을 시작했습니다. 제작진은 대놓고 미션을 진행하는 진과 RM, 제이홉에게 노답 삼형제라고 별명을 지으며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특히 진은 미션을 방해하려는 멤버들이 까놓은 메추리알을 계속해서 먹어도 짜증 섞인 원성만 했을 뿐 멤버들을 질타하지 않았는데요. 특히 계속해서 소리를 지르다가 표적은 멤버들이 아닌 나영석 PD에게 향했습니다. 그래서 결국 예고편에 나온 진의 레전드 짤인 나영석 아씨가 탄생한 것이었는데요. 진은 묵묵히 메추리알을 까며 7개의 껍질을 까자 제작진에게 찾아가 노른자 용벌 7개를 모아왔다면서 만화에서 구슬 7개를 모아오면 소원을 들어주는 장면을 연상케 했습니다. 이에 제작진은 예상치 못한 요청에 폭소했는데요. 진은 구구절절 빌었지만 그래도 안 된다는 제작진에게 정성스레 깐 메추리알을 선물이라며 건넸습니다. 이후에도 멤버들이 계속해서 메추리알을 먹었지만 진은 화 한번 내지 않고 묵묵히 푸념을 하며 메추리알을 까는 모습에 팬들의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결국 진은 시골에 온 것 같다며 웃음을 터뜨리게 했죠. 세 번째 소식입니다. 진이 조각 같은 미모로 전세계 팬들을 설레게 했습니다. 진은 지난 7일 오전 0시 19분 방탄소년단 공식 트위터에 한 장의 사진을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사진에서 진은 이마를 드러낸 헤어스타일에 스트라이프 셔츠를 입고 그윽한 눈빛으로 카메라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진의 수려한 미모구비와 매끄러운 도자기 피부가 단숨에 시선을 사로잡았는데요. 진의 셀카가 공개된 후 트위터에서는 진의 본명인 석진이 월드와이드 트렌드 5위, 김석진이 8위를 비롯해 페루, 아랍에미리트, 멕시코, 필리핀, 미국 등 전세계 트위터 실시간 트렌드를 장식했습니다. 또한 월드와이드 핸섬도 월드와이드 트렌드에 올랐는데요. 해당 게시물은 게시 약 8시간 만인 오전 8시 33분 현재 156만 명 전세계 팬들의 하트를 얻으며 폭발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팬들은 김석진님 어느 나라 왕자님이세요? 진짜 이목구비가 CG 같아요. 수명이 늘어났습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김석진 어제보다 오늘이, 오늘보다 내일이 더 잘생겼다. 석진이 노동청에 고발할 거야. 365일 미모가 쉬지 않고 일하잖아. 자려다가 벌떡 일어났다. 사람이 이렇게까지 잘생길 수 있는 건가? 등 재치있는 뜨거운 반응들을 나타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소식입니다. 진이 CF 영상에서 빛나는 얼굴과 완벽한 피지컬로 팬들을 설레게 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이 글로벌 모델로 활약 중인 휠라 코리아는 지난 7일 공식 SNS와 유튜브를 통해 진의 새로운 화보와 Runner Instinct New Run 진 버전이라는 제목으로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진은 파워풀하게 달려나가고 싶을 때 라는 설명과 함께 공개된 영상에서 첫 장면부터 빛나는 미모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강렬한 눈빛으로 정면을 바라보는 모습으로 등장한 진은 팬들을 다시 한번 월드와이드 핸섬의 매력에 빠져들게 만들었는데요. 이어 주머니에 손을 넣고 걸어오는 모습으로 카리스마를 발산했습니다. 진은 기본 반팔티와 트레이닝 바지만으로 환상적인 비율을 자랑해 눈길을 모았는데요. 진의 옆모습도 감탄을 불렀습니다. 진은 이어 고개를 돌려 정면을 바라보며 팬들과 눈맞춤을 하여 팬심을 요동치게 했는데요. 진은 뒤돌아 달려가는 모습과 무심한 듯 아래를 바라보는 모습까지 다양한 각도에서 눈부신 비주얼로 팬들에게 설렘을 안겼습니다. 팬들은 어떻게 잘생기지 않은 각도가 없냐, 석진이 얼굴 공격, 눈 마주쳤어, 석진이 걸어올 때 남신이야, 제발 잘생기든 예쁘든 하나만 해 하나만, 눈 정말 크고 반짝거려 등 뜨겁고도 왠지 애절한 반응을 나타냈습니다. 이어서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갱숙이님의 댓글입니다. 잉 댓글이 일반의 고평 기준으로 미의 최고. 최근 진의 놀라운 인기를 언급한 소식에 흐뭇 행복. 진의 솔로곡은 힐링 그 자체죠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제니킴님의 댓글입니다. 나날이 빛이 나는 진. 그에게 붙은 수많은 수식어 중 그래미 실버 보이스 보컬 킹. 진의 아름다운 외모만큼이나 청아하면서도 파워풀하고 감성 충만한 진의 목소리는 들을수록 그의 매력에 빠져들죠. 내가 제일 즐겨 듣는 Abyss와 Epiphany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오래오래 불려지기를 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다음은 진심님의 댓글입니다. 연속 1위 어비스, 우리 진 자랑스럽고 자랑스럽다. 어디가나 화제의 진입니다. 실버 보이스 진이 인도네시아 아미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마지막으로 바람소리님의 댓글입니다. 노력해서 얻은 당연한 찬사입니다. 앞으로도 승승장구하시길 이라고 댓글을 남겨주셨습니다. 이 외에도 댓글을 남겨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진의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진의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